대표님들, 그렇게 상품 올리면 100% 망합니다. 온라인 쇼핑을 하실 때 어떤 패턴으로 구매하시나요? 네이버나 쿠팡 등 쇼핑 플랫폼으로 접속을 하신 후에 대표 키워드로 검색을 한 후 대부분 첫 페이지 안에서 구매가 이루어지실 거예요. 예를 들어 네이버나 쿠팡에 양말을 검색해 볼게요. 상위에 노출된 제품들은 1,000원 밑에 저가형 상품들이나 10,000원 내외의 묶음 상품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양말이라는 키워드 시장이 저가형이나 묶음 상품의 트렌드를 가지고 있고 실제 소비자들이 이러한 제품들을 선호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많은 대표님들이 이러한 저가형 트렌드를 무시를 하고 값비싼 고급 양말이나 기능성 양말을 만들고 계십니다. 이러한 실수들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에게는 분석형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는 나만의 감이나 운이 아니라 데이터로 물건을 판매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저희 소비즈 코퍼레이션이 여러분의 파트너가 되겠습니다.